이 퍼센트 연산자 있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또 다른 목적으로 쓸 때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홀수 짝수를 구한다. 홀수 짝수를 구한다고 했을 때 볼까요? 음, 우리가 리스트를 배웠죠. numbers에서요. numbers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라고 했을 때, 그래요. 우리 지난 시간 복습해 볼까요? 리스트라고 했었죠. 리스트는 여러 개의 값을 같이 모으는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for number in 어, numbers print number 이렇게 하면은 이 리스트 안에 있는 값을 하나씩 뽑아서 이렇게 출력을 할 수도 있다. 근데 여기에 있는 값들을 하나하나가 홀수인지 짝수인지 구분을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예제에서도 이제 사실 하긴 했었는데 한번 볼까요? 어... 아, 오늘 이제 if문도 배울 건데 어, 그거랑 좀 같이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보면요. 퍼센트 연산자를 이용해서 우리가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홀수가 뭐예요? 일부터 칠까지 홀수. 홀수가 뭘까요? 뭐가 홀수예요? 볼까요? 뭐가 홀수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중에서 홀수가 뭘까요? 어, 아, 너무 어려운가? 아, 예, 일, 삼, 오, 칠. 얘가 홀수, 얘가 홀수, 얘가 홀수, 얘가 홀수예요. 그럼 짝수는? 짝수, 짝수, 짝수. 아, 쌍지 쓰기 힘드네. 자, 이렇게 우리가 판단하기에는 이게 홀수, 짝수일 텐데, 일 텐데 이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구분할 수 있어요. 어떻게? 나머지 연산자를 이용해서, 이 퍼센트 연산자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는데, 일단 그거 하기 전에 앞서서 일단 이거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나머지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 홀수 짝수를 구분하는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일은 홀수고 이는 짝수야. 그건 당연한 거죠. 근데 이 컴퓨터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안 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알려줘야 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은 홀수, 이는 짝수, 삼은 홀수, 사는 짝수인데 나머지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뭐가 홀수인지 뭐가 짝수인지, 아, 이로 나눠서 나머지가 나오는 게 홀수 아닐까요? 아, 좋아요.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죠. 자, 일 나누기 이를 해볼게요. 일 나누기 이. 일 나누기 하면은 나머지가 몇이에요? 나머지가 일이 되겠네요. 그쵸? 이 나누기 이. 나머지가 어떻게 될까요? 나머지는 영. 삼 나누기 이. 나머지는 일이 되겠죠? 사 나누기 이는 나머지가 영. 오, 뭔가 반복되는 게 있어요. 일, 영, 일, 영, 일, 영. 홀수일 때는 나머지가 영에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고, 짝수일 때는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 돼요. 어, 그러면 뭔가 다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일과 이, 그러니까 이 나머지를 구하는 걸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해요? 우리가 퍼센트 연산자라는 걸 배웠죠. 그래서 어떤 값에다가 어떤 값에다가 퍼센트 이를 하는 거죠. 퍼센트 이를 했을 때 얘가 만약에 일이면 홀수가 되는 거고요. 영이면 짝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볼까요? 그래서 다 했어요. 이렇게 홀수와 짝수, 이제 우리 if라는 걸 배울 건데, 만약에 if 일 퍼센트 이로 나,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는는이라는 것도 배울 건데요. 는는이라는 건 이제 왼쪽에 있는 값이냐, 왼쪽에 있는 값과 오른쪽에 있는 값이 같냐 다르냐거든요. 얘가 만약에 영이면, 영이면 뭐였어요? 짝수였죠. 딱 나눠지는 거였으니까. 일이면요. 일이면 안 나눠 떨어진 거니까 홀수였었죠. 그래서 하면은 프린트 이러니까 홀수 하면은 일이 일이 홀수니까 홀수라고 나오는 거고요. 똑같이 만약에 이, 이를 퍼센트 이 했을 때 얘가 만약에 영 나눠 떨어진다. 그러면 얘는 짝수 하면은 짝수라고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홀수, 짝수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지금 아직 if 그리고 는는 이런 거 모르셔도 상관이 없어요. 오늘 다 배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응용해서 아까 폼 우리 numbers가 있었죠? numbers가 있었는데 이 여기에 있는 값들 값들이 홀수인지 짝수인지 한번 쭉 보려면요. for number number. 왜 짝수만 느낌표를 붙이나요? 아, 뭐 신나서 짝수, 짝수를 맞추니까 신나서 느낌표를 붙였어요. Numbers. 그래서 만약에 어, 넘버, 넘버가 여기서 하나씩 가져온 거라고 했죠. 넘버 퍼센트 이로 했을 때 얘가 만약에 나머지가 일이야. 나머지 일이면 여기는 홀수, 아, 여기도 붙여줄게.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아, 이거 else를 땡겨서 해야 되나? 아, 이게 아이들에서는 여러 줄 하는 게 별로 안 좋, 지금 편하지가 않아서 프린트 짝수 안 붙일게요. 이렇게 else도 이따가 배울 거예요. 만약에 얘가 일, 이로 나눴을 때 일이 남으면 홀수, 나머지는 다 짝수. 이게 될지 모르겠네 여기서. 오케이, 된다. 그래서 아까 일부터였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니까 홀수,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짝수, 홀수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또 숫자도 같이 할 수 있겠죠. 넘버는 아유, 복잡해. 여러 개 여러 줄 할 때는 사실 에디터 모드를 쓰는 게 더 좋아요. 는 여기도 느낌표 같이 써주죠. 자, 이렇게 뭐 약간 좀 이상하게 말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이 짝수, 삼 홀수, 사 짝수, 오 홀수, 짝수, 홀수 제대로 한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퍼센트 연산자를 이용해서 홀수, 짝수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필요할 때가 있어요.